안녕하세요. 십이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의왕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이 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이십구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팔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팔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이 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이십칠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이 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이십칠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억보다 이십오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이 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이십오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삼사억보다 이십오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칠억보다 이십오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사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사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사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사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구일억보다 이십삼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칠억보다 이십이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억보다 이십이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칠억보다 이십일 점 오칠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구억보다 이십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 푸르지오 포레움 이 블럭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억보다 이십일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이편한세상 인덕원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억보다 이십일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억보다 이십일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반도보라빌리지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팔이억보다 이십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구억보다 이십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팔억보다 이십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계동 청계마을 휴먼시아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구구억보다 십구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구육억보다 십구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귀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팔억보다 십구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구억보다 십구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동 의왕역 푸르지오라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이구억보다 십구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내손동 인덕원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육억보다 십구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